삼각형 에이비씨에서 이런 것들은 되도록이면 그림을 살짝 그려놓는 게 편해. 너희들이 보기가. 맞아? A, B, C. 어디가 A야? 여기죠? 대응변. 맞냐? 루트 이. B는 여기 이. C는 루트 삼 빼기 일. 자, 이런 그림인데요. A, B, C의 값. 이거 뭘 구하라는 얘기야? 대문자는 뭐라고? 각도를 구하라는 얘기죠? 맞아, 안 맞아? 각도. 그럼 얘 구하자, 얘. 이 각도부터 구하자, A부터. 코사인 법칙이죠, 이거. 맞아요? 대응변의 제곱, 이는, 그죠? 이는 제곱 더하기 제곱. 맞아? 공식. 예? 제곱 더하기 제곱. 그 다음에 마 이. 얘랑 얘랑 곱하고 코사인 A가 된다고. 무슨 말 이해됐죠? 그럼 뭐가 돼? 제곱이면 삼 마이너스 이 루트 삼 더하기 일 더하기 제곱 사. 맞아? 얘랑 얘랑 곱한 거에다 뭐 곱해? 마 이 곱하지? 얘 곱하면 뭐가 돼? 이 루트 삼 빼기 여기에다가 마 이 곱하고 코사인 A를 곱한 거잖아. 식이. 맞아요? 얘 곱하면 뭐가 돼? 아, 그대로 식으로 쓸까 그냥? 식으로 쓸게. 그냥 그대로 이 이 루트 삼 빼기 이에 코사인 A라 적을게 그대로. 이해됐어요? 자, 그럼 얘 넘어가면 이 가로 열고 이 루트 삼 빼기 이에 코사인 A가 삼하고 일 더하면 사, 팔, 이 빼면 육 빼기 이 루트 삼이 되겠지. 그럼 이로 일단 나누면 얘는 삼 빼기 루트 삼이 되겠죠. 이로 나누면. 여기 치워도 되죠, 여기는? 그럼 코사인 A는 뭐가 돼? 이 루트 삼 빼기 이분의 삼 마이너스 루트 삼이 되겠죠? 유리화 얘가 되겠죠. 그러면 합차 공식 제곱 빼기 제곱, 제곱은 사, 삼, 십이, 십이 빼기 사가 되겠죠. 십이 빼기 사는 십이 빼기 사는 팔. 전개 육 루트 삼 더하기 육 곱하면 마 육, 마 이 루트 삼이 되겠지. 그럼 팔분의 얘는 없어지고 사 루트 삼이 되겠네. 약분하면 이분의 루트 삼이 되겠죠. 따라서 각 A는 몇 도? 특수각이죠, 이거. 몇 도? 삼십 도네?
코사인 삼십 도잖아. 그죠? A는 몇 도? 삼십 도. 이해됐어요? 같은 방식으로 풀면 B 나와 안 나와? 나오겠죠? 그럼 C는 구할 필요 없죠. 사각이 하면 백팔십 도니까. 그 B만 구할게 일단. 지워도 되지 이제. 봐, 결코 만만치 않지. 그죠? 결코 만만치 않아. 이 각도를 구하고 싶으면 얘의 제곱은 하고 나와야 돼, 대응변. 그럼 이의 제곱은 사. 그럼 각각의 제곱의 합이지. 그죠? 그럼 제곱은 아까 이 루, 아, 뭐냐. 제곱이 뭐였죠? 삼 빼기 이 루트 삼 더하기 일 되겠고, 제곱은 이가 됐겠지. 그 다음에 마이 루트 삼 빼기 일 곱하기 루트 이, 맞아? 코사인 B가 공식이 되겠죠. 이해됐어요, 지금? 얘를 넘길 거야. 그럼 이 루트 삼 빼기 일 루트 이 코사인 B가 되겠지. 뭐 이걸 전개하거나 말든 너희들이 알아서 판단해. 똑같은 말이니까. 그럼 얘네들은 삼에서 이 더하면 오, 아 여기 사, 육, 사 빼면 이가 되겠지. 빼기 이 루트 삼은 있을 거고, 얘도 이로 나눠지겠네. 맞아? 루트 삼 빼기 일, 루트 이, 코사인 B가 이로 나누면 일 마이너스 루트 삼이 됐겠죠. 맞아, 안 맞아? 그럼 얘로 나누면 되니까 곱해서 나누자. 이해됐죠? 얘 곱하면 뭐가 돼? 루트 육 빼기 루트 이가 되겠지. 일 마이너스 루트 삼은 그대로 있고, 그죠? 그럼 유리화하면 루트 육 더하기 루트 이, 식은 얘가 됐겠죠. 분모는 또 합차 공식 제곱 육, 제곱 이 빼면 사. 전개 루트 육 더하기 루트 이 빼기 루트 십팔. 루트 십팔은 얼마죠? 삼 루트 이죠? 곱하면 마 루트 육. 얘 없어지네. 맞아요, 안 맞아요? 그러면 사분의 마 이 루트 이구나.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이. 와, 잘못 선택했어. B 각도가 안 나오네. 특수각 아니잖아, 이거. 아니냐? 맞냐? 이게 왜 특수각이 아니냐? 돼. 우리 코사인 그래프 배웠어, 안 배웠어? 배웠지? 근데 못 구한다고 하면 안 되지, 이제. 그렇지? 못 구하면, 못 구한다고 하면 안 돼. 니네 지금 A나 B나 C, 이, 특히 이 B. 지금 예각처럼 보이지만 꼭 예각인 건 아니지.
백 도가 나올 수도 있잖아. 사람마다 다르게 그리면. 맞아, 안 맞아? 즉 삼각형의 세각의 백팔십 도이기 때문에 이 각도 B는 영 도보다는 커야 되고 몇 도보다는 작아야 돼? 구십 도보다 작다가 아니지. 백팔십 도보다 작다야. 그럼 코사인 그래프를 그릴 때 몇, 영 도부터 백팔십 도까지 그려야 되는 거죠. 구십, 백팔십 여기까지만. 여기는 하얀 동그라미야. 맞아, 안 맞아? 마 이분의 루트는 여기 있겠지, 음수니까. 여기가 마 일인 건 알지? 마 이분의 루트 이는 이선. 이 교점의 x값을 구할 수 있단 말이지. 그죠? 그리고 여기 이분의 루트는 몇 도죠? 특수가 사십오 도란 말이야. 맞아? 그리고 여기 구십 도. 몇 도 간격이야? 사십오 도 간격이죠? 얘도 사십오 도야. 사십오 도는 몇 분의 파이라 했죠? 사분의 파이. 얘 몇 분의 파이야? 이분의 파이죠? 이분의 파이에서 오른쪽으로 갔단 말이야. 맞아, 안 맞아? 이렇게 해도 되고, 지금 각도 구하는 거니까 각도를 직접 구하는 게 낫겠지. 그죠? 구십 도에다가 몇 도? 사십오 도를 오른쪽으로 간 각도. 몇 도? 백삼십오 도. 아, B가. 음, B가. 맞아요? 얘가 B가 백삼십오 도. 그럼 C는 구할 필요 없지, 이제. 삼각형 세각은 몇 도? 백팔십오 도니까. 얘 두 개 더하면 몇이야? 백육십오 도네. 그럼 몇 도야? 십오 도. 이해됐어요, 지금? 됐어요? 음, 얘가 답. 됐지? 그러니까 만약에 코사인 C를 먼저 구했으면 내 특수각이 아니니까 십오 도가 안 나왔겠지. 그죠? 이해됐어요? 자, 결코 이 부분이 쉽다라고 말할 수는 없는 영역이야. 그렇지? 막상 풀 때.